저는 시니어 선교부를 하면서 이 말이 사실임을 깨달았어요. 뭐였냐면 나이는 진짜 숫자에 불과하다. 성경에 보면은 나이가 많다고 해서 예배 드리지 말라고는 안 하시더라고요. 나이가 많아서 기도하지 말라고도 안 하시고 나이가 많아서 찬양하지 말라고도 안 하세요. 그냥 모든 인간은 생명이 붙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거죠. 아멘. 네, 아멘. 시니어 아멘. 아멘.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저는 저희 시니어 선교부를 뭐 자랑한다거나 우리가 잘하고 있다를 뽐내는 재롱잔치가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그 마음에 감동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길 축복합니다. 결코 시니어가 빗대거나 보여주는 시간이 안 되기를 마음에 강하게 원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배가 마치면 아, 나도 예배해야겠다, 나도 뛰어가야 되겠다, 나도 달려가야겠다를 소망하는 귀한 여러분들과 우리 시니어가 되길 축복합니다. 달리기를 합니다. 여러분 달리기 다 해보셨죠? 달리기를 할 때 구간별로 달리기 속도가 있어요. 처음에 달리기를 딱 시작할 때 처음부터 중간까지, 그리고 중간부터 끝까지, 끝에서 마무리까지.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어느 순간에 가장 빨리 뛰게 됩니까? 처음 시작할 때 속력이 가장 빠를까요? 중간 때가 속력이 빠를까요? 마지막 스퍼트가 속력이 제일 빠를까요? 마지막이에요. 달리기를 할 때요, 어느 누구도요 마지막에 천천히 걷는 사람은 없어요. 제가 왜 이 말씀하는지 아시죠? 네, 마지막은요 가장 열심히 뛰어야 될 때예요. 결승점이 얼마 안 남은 그 마지막 순간은 제일 열심히 뛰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결승점이 코앞에 왔을 때요, 마지막 스퍼트를 해요. 영상 같이 보실까요?
자, 중국 선수 이자준과 캐나다의 베나드.
지금쯤은 앞으로 나가서 자리를 잡아야죠.
예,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안쪽을 파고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돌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작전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바퀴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자준 앞서갑니다. 그 뒤를 캐나다의 베나드. 자, 뒤를 이어서 미국 선수는 이제 거의 1위권에서 멀어지고 있고 2위권. 자, 이제 조금만 힘을 내주기 바랍니다.
네, 조금만 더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김동성, 김동성. 자, 파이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한국 금메달, 김동성 금메달, 첫 금메달 한국 김동성 금메달입니다. 역전!
우리는 저 장면을 알고 있어요. 젊은 청년들 모를 수 있어요. 네, 근데 우리는 알고 있죠. 98년도입니다. 나가노 올림픽, 일본 나가노 올림픽에 그 나가노의 빙상장에 비수를 꽂았던 장면. 2등이 중국 사람이었어요. 리지아준. 그렇죠. 1000m 남자 개인전에 출전한 대한민국 선수는 김동성 선수였어요. 자, 김동성 선수가요, 한 번도 1등을 못했어요.
언제까지? 마지막 바퀴 때까지. 심지어 마지막 바퀴 들어올 때까지도 1등을 못했어요. 근데 언제 1등을 했죠? 골인 할 때 1등 했어요. 나를 앞으로 들이밀어서 골인 할 때 1등 했다고요. 2등과 초 차이가 0.053초예요. 0.053초. 그걸로 인생이 바뀌었어요. 2등과 1등에 그렇게 갈라졌단 말이죠. 이 김동성 선수의 구간별 랩 타임 가장 빠른 바퀴가 언제일까요? 마지막 바퀴예요. 마지막 바퀴가 가장 빨랐다고요, 속도가. 그런데요, 세상은 이렇게 얘기해요. 달리기를 하거나 쇼트트랙 할 때는 결승점이 보이면 죽으라고 뛰는데, 보이면 더 열심히 뛰는데, 마지막 바퀴 때 자신을 다 불태워서 뛰는데, 세상은 야, 마지막 바퀴니까 천천히 가라. 결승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걸어가라. 너 젊었을 때 많이 뛰었잖아. 중간에 열심히 뛰었잖아. 처음에 열심히 뛰었잖아. 그러니까 인생의 마지막에는 걸어가는 거야. 걸어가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죠. 세상은 그렇게 얘기해요. 젊어서 고생하고 노년에 편하게 살자. 젊어서 뛰고 노년에 걷자. 그러면 꼴찌하죠. 꼴찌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은요, 전혀 반대의 삶을 살았어요. 바울은요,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고 달리기 하는 달리기 선수처럼 삶을 살았어요. 본인이 성경 말씀에서 편지를 쓸 때 달리기를 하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해요. 달린다는 얘기를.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본문의 빌립보서는 언제 쓰여진 거냐면요, 바울이 감옥에 두 번 갇힙니다. 1차 투옥이 되고 2차 투옥이 돼요. 바울이 1차 투옥될 때 나이가, 이 로마에 두 번 갇히거든요. 첫 번째 1차 투옥될 때 나이가 58세예요. 약 58세. 지금 생물연대로 우리나라 나이로 따지면 7, 80세 시니어예요. 58세. 그게 감옥에 첫 번째 갇혔을 때예요. 그때 이 빌립보서를 써요. 나이 인생 후반부 시니어 때, 나이가 많을 때, 사역을 많이 했을 때, 그리고 감옥에 갇혀서 가택연금 됐지만 손에는 쇠고랑을 차고 있을 때 이 바울이 편지를 쓰는 게 빌립보서예요. 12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지금 바울은 뭐 하다가 감옥에 갇혔을까요? 복음 전하다 갇혔어요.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감옥에 지금 갇혔다는 거죠. 여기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죠? 여기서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지금 바울은 뭐예요? 편지를 써요. 빌립보 교회 사역을 하고 있단 말이죠.
12절에 보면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에요. 사역을 많이 했잖아요. 이미 열매가 바울에 넘쳐난다고요. 수많은 바울을 뒤따르는 예수님을 경험한 많은 사람들을 키워내고 도시들을 부흥시켰고 교회를 개척했고 사람들을 살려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그거 다 지워버렸다는 거예요. 이미 얻었다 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앞만 보고 간다는 거예요. 앞으로 얻을 것을 보고 달려간다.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이미 많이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잡으려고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실제 삶은 그렇게 사라집니다. 자, 이게 58세 때 감옥에 1차 갇혔을 텐데요. 바울의 사역의 스퍼트가 이때 시작돼요. 바울은 이때로부터 5년 동안 이 1차 감옥에서 출옥한 뒤에 5년 동안 자유의 몸이에요. 그리고 67세 정도 됐을 때 2차 감옥에 갇혀서 목이 잘려서 죽어요. 로마 시민권이 있어서 십자가에 못 달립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이 참수를 시켜서 죽입니다. 바울의 마지막 인생 5년이에요. 마지막 인생 5년. 1차 감옥 출옥 이후에 빌립보서를 쓰고 가택연금에서 출옥한 이후 5년. 그 5년이요, 바울의 인생에서는 마지막 바퀴였다. 마지막 스파트였다는 겁니다. 시니어로서의 마지막 사역이었어요. 그런데요, 바울의 인생의 모든 사역 중에 가장 빛난 사역은요, 바울의 마지막 5년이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울의 인생에서 가장 빨리 달렸던 구간은 이 5년이었어요. 1차 감옥에서 출옥한 뒤 마지막 자신에게 남은 생명 5년. 그때 바울은 가장 찬란한 사역의 꽃을 피우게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요, 경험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유연했습니다. 그리고 고집도 많이 꺾였어요. 바울의 초기 저작물들을 보면요, 고집이 막 말이 아니에요. 사람들하고 막 들이받고 싸우죠. 막 베드로한테도 막 뭐라고 해요. 바울이 초기에는 젊었을 때. 근데 나이가 들어서 60세가 됐을 때는 유연해지고 사람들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 삶의 모습들도 탐구하게 되죠. 그래서 많은 사역자들에게 가르침을 줄 만할 시니어가 됐어요. 그래서 바울이요, 마지막 인생 5년 때 목사들에게도 편지를 써요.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죠. 그리고 디도한테도 편지를 써요. 이제 목사들도 가르칠 수 있는 시니어가 되어 갔던 것입니다. 그런 바울이 마지막 인생 5년을 아주 열심히 뛰어간다는 거예요. 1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아멘. 바울은요, 자신의 사역으로 이룬 게 이미 많았어요. 엄청난 사역들을 많이 이뤘어요. 열매도 많이 맺게 되었죠. 근데 그런 것들을 자기 머릿속에서 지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바울은 지금 상황을 1차 감옥에 갇힌 걸 자기 인생의 결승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의 말은 뭐예요? 죽어야 끝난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마감될 때가 결승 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건 다 잊어버린다. 내가 해왔던 거는 다 머릿속에서 지우고 앞으로 내가 해야 될 것만 생각한다. 나는 뭘 해야 될까? 내 인생에 하루가 남았다면 나는 주를 위해서 뭘 할까? 내 인생에 한 시간이 남았으면 나는 주를 위해서 마지막 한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간다는 거예요. 바울의 인생이 아직 끝나지 않았잖아요. 아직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우리가 봤을 때는 5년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 남은 시간을 주를 위해서 어떻게 사용할까? 난 어떻게 예수를 잡으러 뛰어갈 수 있을까를 고민했다는 사실이죠. 바울은 이거예요. 아, 나 지난날에 내가 사역을 많이 했다. 내가 청년 때 뭐 했어? 내가 뭐 할 때, 내가 시무할 때 뭐 했어? 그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굉장히 귀한 자산이고 귀한 유산이에요. 근데 바울은 그거를 잊어버린대요. 지운대. 머릿속에서 지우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앞에 있는 거, 남은 생명, 자기의 남은 생명들, 그걸 잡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요. 아우, 목사님, 제가 이 나이에 뭘 잡겠어요? 다 잡았어요. 제가 뭘 잡아요? 그냥 잡을 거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이 나이에 뭘 잡으려고 가요? 사람들한테 양보해야지. 바울은 그거 아니에요. 내 인생에 하루가 남았으면 그 하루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내가 계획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 숨이 붙어있는 거다. 하나님의 계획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 인생에서 남아있다. 내 생명이 붙어있다는 뜻은 나의 달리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아직 안 끝났으면 열심히 뛰어야죠. 끝나간다고 하면 더 열심히 뛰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4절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어떻게 한대요? 달려가노라. 이게 바울이 지금 우리 나이로 80세인 거예요. 80세. 그 바울을 계속 지금 달리기를 얘기해요. 야, 뛰어가자. 나는 뛰어간다. 나는 뛰어갈 거야. 이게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뛰는 이유는 뭐죠? 14절의 말씀 보면 바울은 뭐 때문에 뛰어요? 뭐가 있어요, 지금 바울이?
바라는 게 뭐예요? 부름의 상이에요. 이 상이 자신을 뛰게 만드는 거예요. 이 상이 있으니까 자기가 뛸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나는 부름의 상이 있기 때문에 달릴 수밖에 없다. 달려간다 얘기예요. 여러분, 그 상이 뭐예요? 돈입니까? 건강입니까? 명예입니까? 내 지위입니까? 아니요. 상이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결승점에 하나님이 팔 벌리고 서 계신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결승점에 바울이 그토록 그리던 하나님이 두 팔을 벌리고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 바울이 걸어갈 수 있을까요? 이제 하나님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 내 인생이 점점점 나이가 들어서 시니어가 되었을 때는 하나님의 발꿈치 정도는 보이나 봐요. 조금씩 보이나 봐, 하나님이. 보이니까 이제 더 못 걷는 거예요. 보이거든요. 하나님이 두 팔 벌려서 지금 서 계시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표대가 하나님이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놀이동산에서 부모를 잃어버린 아이가, 미아 보호소에서 울면서 부모를 기다리고 있어요. 1시간이 지나도 부모가 오지 않아요. 2시간이 지나도 부모가 오지 않아요. 3시간이 지나도 부모가 오지 않는데 4시간이 지나서 부모가 오기 시작했어요. 아이가 멀리서 보니까 우리 엄마야. 4시간 동안 나는 울었어요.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멀리서 보니까 4시간 뒤에 엄마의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 아이는 천천히 걸어서 드라마처럼 엄마한테 갈까요? 아니에요. 가진 걸 다 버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인형을 땅바닥에 다 내버리고 엄마한테 뛰어가요. 엄마가 보이니까. 엄마가 보이니까 걸어가지 않아요. 뛰어간다는 거죠. 우리 인생의 시니어, 우리 인생의 나이가 많으면 점점 하나님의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할 나라예요. 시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조금씩 보일 때예요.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뛰는 거예요. 왜요? 그토록 바랐던 하나님의 나라, 잃어버렸던 엄마, 그토록 만나고 싶었던 나의 부모, 나의 나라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그때 문제가 뭔지 아세요? 세상이 뛰지 말라고 해요. 그게 문제예요. 사단이 뛰지 말라고 해요.
세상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젊었을 때 벌은 돈으로 나이가 들어서 노후에 편하게 사는 거예요. 이게 세상이 가진 프레임이에요. 세상이 말하는 가치예요. 저는 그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교회 밖에선 그게 맞아요. 젊었을 때 열심히 번 돈으로 나이가 많아서 편하게, 노후 때 편하게 사용하고 즐기고 사는 게 맞다고요. 근데 어느덧 그게 교회까지 들어왔어요. 성경엔 없는 얘기인데 성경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성경에 없는 얘기를 교회로 가지고 들어와서 교회에서도 나이가 많으면 쉬어야지. 물론 아파서 힘들어서 쉬는 건 괜찮아요. 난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아직 능력이 됨에도 불구하고, 난 아직 걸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아직 이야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아직 가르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안 해. 왜? 나이가 많잖아. 나는 시니어잖아. 그건 세상적 가치가 아닙니다. 바울은 철저하게 그것에 저항합니다. 왜? 나에게 인생이 남아있다면 더 뛰어야지. 결승점이 코앞인데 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니어 여러분들 저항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을 쉬게 하고 멈추게 하는 것들 저항하셔야 돼요. 싸워야 됩니다. 저희는 여러분, 이 교회 여러분들 일하지 말라고 얘기 안 해요. 내 스스로 내가 못하지, 내가 나이 먹었는데 뭐래, 아이고 나는 하는 그런 게요. 바울은 그렇게 얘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성경에 없는 얘기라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얘기는 뭐예요? 시니어 때 열심히 해라. 그게 성경적이죠. 그게 말씀대로 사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충일교회의 시니어, 또한 마음이 사역에 동화되지 않은 분들, 우리는 열심히 뛰어야 돼요. 매일매일 설레야 되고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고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뛰어가고 안기고 또 다음날 뛰고 다음날 일하고 다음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시니어 선교부가 조직이 되었습니다. 저는 시니어 선교부원들을 편하게 해줄 생각으로 이 부서를 만든 게 아닙니다. 모르셨죠? 지금 속으셨어. 일 시킬 거예요. 일 시키려고 모았습니다. 사역을 시키려고 모였어요. 왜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시니어 선교부가 도대체 뭐 하는 부서인가? 이게 뭐 하려고 모였는가? 우리 시니어 선교부는 단순한 취미생활을 위해서 만들어진 부서가 아닙니다. 이 부서는요, 시니어 공동체, 교회 시니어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초석이 될 거예요. 그 시작이 될 겁니다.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 이거 잘 아시죠? 카카오입니다.
네, 카카오. 여러분, 카카오가요, 대외적으로는 카카오 그룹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죠? 카카오를 치면 카카오 그룹이 나와요. 근데 이제 내부 직원들끼리는, 제가 내부 직원한테 들었어요. 직접. 내부 엔터테인먼트 CEO한테 들었어요. 안에서는 그룹이라는 단어를 못 쓰게 한대요. 직원들끼리. 뭐라고 하느냐? 카카오 공동체. 카카오 공동체라는 단어를 써요. 카카오 안에서는. 이게 지침이에요. 왜냐? 카카오 택시, 카카오톡, 카카오뱅크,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카카오 공연, 수많은 카카오 계열사들이요. 이전에는 다 분리돼서, 이전에 삼성 같은 다 분리돼서 각자 따로 하는데 카카오는 그렇게 안 해요. 다 모여 있다는 거예요. 그 카카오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 힘이라는 거예요. 모여야 힘이 발휘된다는 게 카카오의 정신이에요. 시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시니어는요, 저희 시니어 선교부는요, 놀긴 놀거든요. 놀긴 놀아요. 놀긴 놀아요. 필라테스도 하고요. 이번 주 웃음 치료도 해요. 놀긴 놀아요. 근데요, 잘 보세요. 놀기 위해 모이는 게 아니라 모이기 위해서 노는 거예요. 놀기 위해 모이는 게 아닙니다. 목적이 노는 게 아니에요. 모이기 위해서 노는 겁니다. 모이는 거예요. 모이는 거. 시니어 공동체, 시니어 커뮤니티, 시니어 생태계를 우리 교회 안에 구축한다는 거예요. 은퇴하고 직분이 종료되면 때로는 권사님들, 안수집사님, 장로님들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아유, 이젠 불러주는 사람 없다, 교회. 교회 내가 어떤 날 보니까 할 일이 없네. 내 자리가 없어. 교회 올 게 수요예배, 금요예배, 주일밖에 없어. 다른 날은 교회에 와서 내가 할 게 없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많은 분 아니지만 간혹 계셔요. 저희는 그것에 저항합니다. 저희가요, 시니어 선교부를 하면서 우리 시니어분들 매일 교회에 오게 만들어 드릴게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교회 와서 예배하고 사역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게 만들 것입니다. 시니어 선교부는요, 나이 먹었으면 쉬어라, 이런 세상적 가치관에 죽을 때까지 저항할 겁니다. 싸워낼 것입니다. 사람들이 물어봐요. 모여서 뭐 할래? 야, 시니어 선교부 좋은데 모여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모여서 뭐해? 모이는 게 그렇게 중요해? 왜 모이는 게 이렇게 모일라 그래? 모이는 게 중요해? 같이 각자 집에서 쉬게 하지. 모여서 뭐 할래라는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모여서 뭐 할래는 질문은요, 성경적이지 않아요. 사도행전 2장 46절을 볼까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힘쓰라는 거예요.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돼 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모여서 뭐 할래가 아니라 모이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교회로 오는 게 성경적이에요. 교회에 모이는 게 성경적입니다. 야, 힘들게 교회에 모여서 뭐 할 건데? 초대교회 가요. 모여서 시작된 공동체예요.
일단 모이고 시작한 거예요. 세상은 뭐라고 해요? 세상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집에서 해라. 힘든데. 각자 해라. 야, 핸드폰 있잖아. IT 기기 있잖아. 야, 이렇게 AI가 발달되고 이렇게 기계들이 잘 돼 있는데 뭐하러 모이냐? 물리적인 모임은 아무런 의미 없다. 물리적인 모임은 이제 비효율적인 거야. 그죠? 물리적으로 모이는 거, 실제 스킨십 하면서 피부가 같이 모이는 거는 아무런 의미 없다. 모이지 마라. 그게 세상적 가치관이에요. 우리 코로나 때 그걸 힘들게 경험했죠. 근데 성경은요, 그렇게 얘기 안 하는걸요. 말씀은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사도행전 2장 우리가 지금 봤지만 날마다, 영어로 everyday 있어요. 진짜로요. 월화수목 금토일 월화수 같이 모였대요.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었대요. 싸그리 다 모아서 같이 물리적으로 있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찬양을 했고 떡을 뗐고 음식을 먹었고 그 모든 한 것들 앞에 가장 먼저 한 게 뭐예요? 모이는 거예요. 제일 먼저 한 게 모였다는 거예요. 모이는 걸 제일 먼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니어 선교부도 뭘 제일 먼저 하냐? 찬양도 좋고 예배도 좋고 성경 통독도 좋고 단기 선교도 좋고 다 좋지만 우리 성경대로 한다. 우리는 성경대로 한다. 모이는 거 먼저 하자. 일단은 교회로 모이자. 교회로 오게 하자. 이게 시니어 선교부의 제1 가치입니다. 그리고 모여서 생각하자. 뭐 할지는. 모여서 초대교회도 그랬어요. 계획서가 없어요. 저분들이 계획서가 있게 모인 게 아니라 야, 일단 모여. 일단 교회로 와. 모였어. 뭐 할래? 찬양하자. 찬양하자. 저희 똑같아요. 일단 모이자. 그게요, 마귀랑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랑 싸우는 게요, 막 축기하는 거와 마귀랑 싸우는 게 아니에요. 마귀가 모이는 거 싫어하걸랑요. 모이면 교회가 되니까. 모이면 싸우니까. 마귀랑 싸우니까. 모이면 죄를 안 지을 확률이 높으니까. 모이면 말씀을 보니까. 모이면 찬양을 하니까. 모이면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니까. 모이면 선한 사역들을 하니까. 모이면 교회가 되니까. 모이면 예배를 하니까. 모이면 구제를 하고 봉사를 하니까. 모이지 마라, 모이지 마라, 모이지 마라. 사단은 계속 모이지 말라고 해요. 그럼 사단하고 싸우는 방법은 뭐예요? 열심히 모이는 거예요. 한 주도 빠지지 마세요. 그게 사단과 싸우는 겁니다. 사단과 싸우는 게 별거예요. 사단이 싫어하는 것만 골라서 하면 돼요. 뭐 싫어요? 모이는 거 싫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였어요. 애지간히 모였어요. 날마다 모였어요. 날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흥하는 교회, 튼튼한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날마다 모이는 교회예요. 월요일날도 교회 막 그냥 목사님들 출근 못하는데도 문 열고 들어오는 교회가 따뜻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 저는 싫지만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니어분들이 목사님 저 오늘도 교회예요. 목사님 우리도 오늘 또 모였어요. 목사님 우리 모여서 뭐 하면 안 돼. 청년들이 그래요. 청년들이 뜨겁고 은혜 받으면 막 평일에도 막 교회 와요. 자기들끼리 기도 모임도 만들어요. 시니어도 똑같습니다. 이 선교부를 시작으로 우리가 계속 모이는 거예요. 우리 시니어가 그런 세상의 가치관에 저항하기를 원합니다. 사진을 보면요, 저의 꿈이에요. 잘 안 보이시죠? 죄송합니다. 제가 시니어인데 글씨를 너무 작게 갖고 왔어요. 저는 나중에 시니어 단기 선교도 갈 거예요. 시니어 캠프도 할 겁니다. 시니어 예배도 할 거고요. 시니어 동아리도 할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우리 교회 시니어들이요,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시니어가 스스로. 지금은 제가 만들어 드리는 거지만 나중에는 우리 시니어가 직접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모여서 시니어 생태계를 스스로 구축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의 인구 분포도를 보니까요, 우리 교회가 굉장히 젊은 교회예요. 중위 연령이 굉장히 많죠. 그죠? 40, 50대가 저희 교회 허리예요. 굉장히 인구가 많습니다. 인구 분포에서 우리 교회에 특별한 게 또 있어요. 다음 세대가 한 300명 돼요. 근데 시니어도 한 300명 돼요. 많죠. 시니어도 한 300분 정도 됩니다. 그 시니어 300분이 생태계를 만들어내야 돼요. 저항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시작이에요. 이걸 시작으로 우리가 교회의 수많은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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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역마다 여러분 다 꿰차고 들어가세요. 다 꿰차고 들어가셔서 사역하세요. 일하십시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표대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걸어간다고요? 걸어간다고요? 달려가야 돼요. 달려가야 돼요. 물론 우리가 좀 어려워서 우리 등장 퇴장만 1시간 연습했지만, 아니, 찬송은 찬양하는 건 20분밖에 연습 안 했어요. 등장 퇴장이 안 돼가지고 3, 40분씩 못 해가지고 저희가. 근데 잘했어요 마지막에. 제 맘에 들었으면 됐죠 뭐. 대단하신 거. 5시 반에 오셨어요. 특송 연습하신다고 오늘. 그게 달려가는 거죠. 오늘 한번 달려본 거예요. 우리가 달려본 거예요. 어떠세요? 달려보니까 좋으시죠? 예, 이렇게 달려가는 겁니다. 교회에서 가장 열심히 달려야 할 분들은 저분들이에요. 결승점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제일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그런 시니어를 응원해 주세요. 응원해 주세요. 잘 못 뛰더라도, 등퇴장이 잘 안 되더라도 때로는 뭐가 잘 안 되더라도 응원해 주세요. 제일 열심히 뛰어야 할 찬란한 인생의 순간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모일 거예요. 모여서 마귀랑 싸울 겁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에 저항할 거예요. 나이 먹었다고 하지 마라, 모이지 마라. 이 두 가지 가치관을 저희가 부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시니어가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응원해 주십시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